위기에 처한 대한민국 경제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란 동조 국민의힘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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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조국혁신당의 김준형 의원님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김준형입니다. 저와 같이 오늘 동료 의원들 전부는 초선입니다. 지난 7개월 동안 참 많은 것들을 겪었습니다. 어떤 선배 의원은 10년 동안 겪었던 것들을 7개월에 다 겪었다고 얘기합니다. 지옥과 같은 순간도 있었고 천국과 같은 순간도 있었습니다. 지옥 같은 순간은 12월 3일 내란 계엄 선언입니다. 천국과 같은 순간은 12월 14일 탄핵소추안 통과입니다. 시민의 도움으로 통과시켰습니다. 그런데 다시 이 상황을 지옥으로 몰고 가려는 역사의 반동 잔당들이 설치고 있습니다. 스물스물 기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내란 수괴 윤석열은 법적 절차를 끝까지 당당하게 맞서고자 한다고 해놓고 저 깊은 구중궁궐에 숨어서 비겁하게 자기들 지지자들을 거짓으로 선동하고 역사를 지옥으로 끌어가려고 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국민의힘은 그 본색을 드러내고 국민에 의해서 선택된 국회의원들이 국민을 지키지 않고 내란 수괴를 지키는 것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44인에게 경고합니다. 저는 내란 동조범들과 같이 국회에서 일을 한다는 자체를 견딜 수가 없습니다. 참담합니다. 역겹습니다. 내일 본회의가 있는데 제발 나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한남동 관저에서 같이 내란 수괴와 함께 운명을 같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국민을 지키지 않고 내란 수괴를 지키는 자는 그와 함께 역사의 저편으로 반드시 사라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진보당 전종덕 의원님 발언 있겠습니다.
네, 진보당 국회의원 전종덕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님들 제정신입니까?
12월 3일 비상계엄 해제할 때는 당사에 숨어있고 위헌, 불법, 계람, 계엄, 탄핵할 때는 불참하고 반대하고 내란 수괴 체포영장 집행에는 인간 방패가 되어 내란 세력 윤석열을 비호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국민들이 국민의힘을 내란 공범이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의힘 1호 당원 윤석열은 내란 수괴 윤석열은 비호하고 위헌과 불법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방패가 되어 불법을 자행하는 국민의힘은 해체가 마땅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제2의 제3의 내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내란 사태를 조기에 종식해야 합니다. 민생을 챙기고 국정 안정을 해야 합니다. 국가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이것이 국민의 명령이고 국민의 뜻입니다. 이 사태를 마무리하는 가장 빠른 길은 윤석열은 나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최상목 직무대행이 눈치 보기 하지 말고, 그리고 직무유기 하지 말고, 내란 세력에 동조하지 말고 자신의 지휘권을 발동해야 합니다. 경찰 특공대를 파견해서라도 윤석열을 잡아들여야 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경호처가 추악한 행태로 차벽을 세우고 담장에 철조망을 세우면서 내란 수괴 체포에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국가 세금으로 운영되는 경호처가 국민이 아니라 범죄자를 비호하고 있는데 왜 그냥 두는 것입니까? 이것이 경호처의 행태가 반국가세력 행위 아니겠습니까? 경호처에 대해서 최상목 권한대행은 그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지휘권을 똑바로 행사하십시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체포하고 구속시키고 그들의 내란 범죄가 단죄될 수 있도록 진보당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회민주당 한창민 의원님 규탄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회민주당 대표 한창민입니다. 지금 국민에게 총칼을 들이대려고 했던 윤석열은 어디에 있습니까? 쥐새끼처럼 관저에 숨어 있습니다. 그런 내란 범죄 속에 윤석열이 그렇게 자랑스럽습니까? 도대체 국민의힘 44인 내란 수괴 사수대는 무슨 생각으로 그곳에 가 있는 것입니까? 떳떳해야 됩니다. 국민을 배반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 알량한 배지 하나 달고 국회의원을 합치고 국민 사이를 다니면서 이 뭐하는 짓거리입니까? 동료 의원이라는 그 알량한 호칭도 아깝습니다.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44인의 국민의힘 의원들, 그들은 내란 수괴 윤석열을 비호하는 사수대이자 전광훈을 앞에 두고 충성을 맹세한 자들입니다. 비겁하게 얼쩡거리면서 한남동 관저 앞에 머물지 말고 지금 당장 당당하게 행동하십시오. 극우세력 집회에 올라가서 연단에서 무릎 꿇고 머리 조아리면서 사과하고 전광훈 만세, 윤석열 만세를 당당하게 외치십시오. 이 무슨 비겁한 짓입니까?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국민들은 지금 밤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그 국민들한테 조금이라도 죄를 사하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배지를 내려놓고 행동하십시오. 그래야지 최소한의 인간적인 도리는 하는 거 아닙니까? 국민의 대표 국회의원이 아니라 인간으로서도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들과 함께 국정을 논하고 국민을 대표해서 입법을 한다는 것 자체가 참담합니다. 우리 국민들 다 보고 있습니다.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초선 의원들은 인간의 양심을 걸고 국민의 대표로서 국회의원의 자격을 걸고 그들이 반드시 국민과 함께 국민의 심판으로부터 윤석열과 함께 사라지게 할 것입니다. 그것이 국회의원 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규탄대회를 시작으로 동료로서 대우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내란공범 국민의힘 의원 44인을 규탄하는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낭독은 더불어민주당 이재강 의원님, 조국혁신당 이해민 의원님, 진보당 정혜경 의원님, 사회민주당 한창민 의원님 네 분께서 나누어 읽어주시겠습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초선모임 더민주 대표 이재강입니다. 국민의힘 내란 비호 44인 규탄 야4당 초선 국회의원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어제 국민의힘 의원 44명이 대한민국 법원이 적법하게 발부한 체포영장 집행을 가로막고 내란 수괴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 한남동 관저 앞에서 스크럼을 짰습니다.
12월 3일 국민들이 목숨을 걸고 장갑차와 무장군인에 맞서고 동료 의원들이 군인들의 총부리에도 국회 담을 넘던 그날 당사에 꽁꽁 숨어 자신들의 안위만을 챙기고자 국민과 민주주의를 외면한 자들이 법원의 적법한 체포영장을 막기 위해 내란 수괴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 이른 새벽 구름같이 몰려들었습니다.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정녕 국민이 뽑은 국민의 대표자가 맞습니까? 공당으로서 내란 종식에 협조하고 국정을 안정시키기는커녕 온몸으로 윤석열을 지키겠다니 이제는 내란 동조를 넘어 내란 공범이 되기로 작정한 것입니까?
현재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경제 위기와 사회 혼란의 원인은 바로 헌법 질서와 법치주의를 파괴한 윤석열에게 있습니다. 윤석열이 초래한 한 달여간의 정치 불안으로 국가 경제는 나락으로 떨어지고 국민들은 불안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지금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하루빨리 내란을 끝내고 국정을 안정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바로잡는 첫걸음은 바로 내란 수괴 윤석열을 체포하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국민의 대표자라는 자들이 위기에 빠진 나라를 구하고 헌정 질서를 바로잡기는커녕 극우 세력을 선동하고 수사를 방해하며 내란 종식을 가로막는 데 급급하고 있습니다. 법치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정당한 수사를 방해하려는 이 같은 시도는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내란에 가담하는 행위이자 지금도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한남동 아스팔트 위에서 추위에 떨고 있는 국민을 배반하는 반헌법적 범죄입니다. 즉각적인 사퇴로도 용서받기 어려운 중대 범죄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법원이 적법하게 발부한 체포영장 집행을 가로막은 내란 공범들을 당장 공무집행 방해행위로 체포하십시오. 또한 헌법을 수호할 의지가 전혀 없고 체포영장을 무시하는 윤석열을 법과 원칙에 따라 당장 체포하고 구속하십시오. 공조수사본부는 체포영장이 재발부되는 즉시 모든 역량을 투입해 내란 수괴 윤석열을 신속히 체포하십시오. 국민의힘은 더 이상 공당이 아닙니다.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 내란 세력과 결탁한 이권 결사체이자 내란 수괴 윤석열의 사당입니다. 내일 국회 본회의에서 특검법 재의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12.3 비상계엄이 위헌, 위법하다고 생각한다면 마땅히 수사를 위한 특검법을 통과시키는 것이 상식입니다.
내란수사특검법에 대한 입장은 민주정당이냐 위헌정당이냐를 가르는 시금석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국민들은 민주주의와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데 가담한 이들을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반드시 역사 앞에 준엄한 심판을 받게 할 것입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사회민주당 등 야4당 초선 의원들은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어제 내란 수괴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 관저에 집결한 국민의힘 44인은 즉각 국민께 사과하고 의원직을 사퇴하십시오. 둘째, 그중 내란 국조특위 조사위원이면서 윤석열을 비호하고 있는 강선영, 박준태, 임종득 의원, 당직을 맡고 있는 강명구 비서실장은 즉각 국조특위와 당직을 사퇴하십시오. 셋째, 내란에 가담하는 정당은 국민의 대표 자격이 없습니다. 내란 가담, 내란 공범 국민의힘은 즉각 해체하십시오. 넷째, 정당한 공무집행을 방해하며 헌정질서를 회복하려는 노력을 가로막은 죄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정부는 이들을 즉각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체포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야4당 초선 국회의원들은 국민의 뜻을 받들어 모든 법적, 정치적 수단을 동원해 내란 가담 세력과 이를 보호하는 자들을 끝까지 심판할 것입니다. 2025년 1월 7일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사회민주당, 야4당 초선 국회의원 일동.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서 내란 공범이자 국민 배신자 44명 명단을 일일이 공개하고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조금 힘들더라도 역사에 하나하나 기록하기 위해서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름을 호명하면 의원님들께서는 어떤 어떤 의원이라고 같이 이름을 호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란 국조특위 조사위원이면서도 윤석열을 비호하고 있는 강선영 의원, 같은 내란 국조특위 조사위원 박준태 의원, 같은 내란 국조특위 조사위원 임종득 의원, 비상계엄에 깊이 사과드린다면서도 한남동에 불이 나게 뛰어갔던 국민의힘 비대위 비서실장 경북 구미시 을 강명구 의원, 한남동 윤석열 체포 집회자를 지지자로 둔갑시킨 가짜뉴스 제조기 경북 포항시 남구 울릉군 이상희 의원, 대구 동구 군위군 을 강대식 의원, 경남 진주시 을 강민국 의원, 충남 홍성군 예산군 강승규 의원, 경북 구미시 갑 구자근 의원, 대구 달서구 병 권영진 의원, 울산 남구 을 김기현 의원, 경북 경주시 김석기 의원, 경기 여주시 양평군 김선교 의원, 대구 북구 을 김승수 의원, 경기 성남시 분당구 을 김은혜 의원, 경북 포항시 북구 김정재 의원, 경남 창원시 의창구 김종현 의원, 서울 동작구 을 나경원 의원, 경남 진주시 갑 박대출 의원, 울산 중구 박성민 의원, 부산 북구 을 박성훈 의원, 경남 거제시 서일준 의원, 경남 사천시 남해군 하동군 서천호 의원, 경북 김천시 송언석 의원, 충북 제천시 단양군 엄태영 의원, 강원 홍천군 횡성군 영월군 평창군 유상범 의원, 인천 동구 미추홀구 을 윤상현 의원, 경북 영천시 청도군 이만희 의원, 대구 수성구 을 이인선 의원, 경남 창원시 진해구 이종욱 의원, 강원 동해시 태백시 삼척시 정선군 이철규 의원, 경북 상주시 문경시 임이자 의원, 충남 보령시 서천군 장동영 의원, 부산 기장군 정동만 의원, 경남 통영시 고성군 정점식 의원, 경남 서울 서초구갑 조은희 의원, 경북 경산시 조지현 의원, 대구 동구 군위군 갑 최은석 의원, 비례대표 김희상 의원, 비례대표 김장겸 의원, 비례대표 박충권 의원, 비례대표 이달희 의원, 비례대표 조배숙 의원, 마지막으로 비례대표 최수진 의원.
네, 마지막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기 앞서 내란공범 국민의힘 규탄을 위해 마지막 구호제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켓을 그대로 들고 계십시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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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비호 44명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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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짐, 헌법의 적, 국민의힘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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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법 파괴, 사법 파괴, 국민의힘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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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으로 피켓을 파란색으로 들어주십시오. 마지막 구호제창입니다. 크게 외쳐주십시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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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비호 44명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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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짐, 헌법의 적, 국민의힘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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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법 파괴, 사법 파괴, 국민의힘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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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으로 국민의힘 내란비호 44인 규탄을 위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